주말에 떠나는 데니트립. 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인천공항입니다. 가까운 일본 후쿠오카 갑니다. 가볍게 일본을 즐기고 올 수 있는 가까운 곳 같이 가실 거죠? Go go! 저는 공항철도를 타고 후쿠오카에 있는 타워 두 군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후쿠오카에 있는 타워는 하나는 유료고 하나는 무료입니다. 유료는 후쿠오카 타워고요. 무료는 하카타 포트에 있는 타워입니다. 야경이 아름다운 유료 타워 후쿠오카 타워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후쿠오카 타워에 가는데 나름 설레기도 하고 어, 야경 굉장히 멋있어요. 자, 후쿠오카 타워 도착했습니다. 우, 멋있습니다. 오랜만에 와도 그 감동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티켓 하는 데 있고요. 인포메이션 있고, 샵 있고, 그 다음에 뭐 간단하게 편의점 있고, 어, 티켓 바꿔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큐알로 미리 사왔거든요. 고딩부터 성인들은 팔백 엔, 초딩, 중딩은 오백 엔, 꼬맹이들은 이백 엔입니다. 자, 티켓을 받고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위로 전망대 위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화장실이 없는 이유를 전망대 위에 올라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이나?
ご覧いただきます。気を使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もうさんかいでございます。
자, 여기는 후쿠오카 타워 백이십삼 미터에 있는 전망대에 있습니다. 어, 층수로 따지면 오 층이고요. 자, 이곳이 포토스팟입니다. 지금 줄 엄청 많이 서 있어가지고 기다려야 되는데요. 와, 야경은 죽이네요. 근데 이 야경은 여기 도쿄예요 이러면 도쿄 <laughs> 어떤 야경을 봐도 다 똑같은 것 같아. 어, 이 도시가 어디다 라고 얘기하면 그게 그 도시고, 어, 와, 사람들 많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전망대에 계신 분들 구십오 퍼센트가 한국 분들입니다.
후쿠오카의 야경은 삼백육십 도 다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야경 진짜 멋있네요. 저는 에스 쓰리 백이십삼 미터 전망대에서 백이십 미터 에스 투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랑의 자물쇠 즉 걸 수 있는 곳 있고요. 음식 먹을 수 있는 데 있고요. 음. 음식 냄새 맡으니까 너무 배고파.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타워 백십육 미터에 위치한 전망대 에스 원입니다. 양쪽에 손을 대면 여기 네온으로 예쁘게 하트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물쇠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연인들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자물쇠 걸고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헤어지면 헤어지면 점점점. 후쿠오카 타워의 높이는 총 이백삼십사 미터고요. 전망대는 백이십삼 미터, 백이십 미터, 백십육 미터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쿠오카 타워는 약 팔천 장의 유리로 이루어졌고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건립된, 어, 송신 타워입니다. 자, 어, 여기 유리 팔천 장으로 덮여 있는데요. 사실 그 이외엔 뼈대밖에 없어요. 이 건물은 일 층, 이 층, 그리고 전망대 총 세 개 층, 그게 답니다. 그래서 이 전망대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야경은 정말 좋습니다. 백십육 미터 에스 원 전망대에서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 저 언니 때문에 멘트를 하나도 못했어. 어, 후쿠오카는 시내 공항이 있다 보니까 고도 제한이 있어서 높은 건물을 못 짓거든요. 근데 후쿠오카 타워는 시내에서 좀 떨어져 가지고 높게 질 수 있고 일본 내 해변가에 있는 타워 중에 가장 높은 타워라고 합니다.
후쿠오카 타워에 밤에 오시면 매달 다른 일루미네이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간 시월 말에는 할로윈을 기념해서 할로윈 일루미네이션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정말 멋있었습니다. 저는 하카타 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곳에 온 이유는 무료 타워 하카타 포트 타워를 가기 위해서 왔습니다. 솔직히 하카타 항에 올 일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백엔스시로 유명한 하카타 토요이치, 여기서 초밥을 드시고 소화도 시킬 겸 해서 무료 하카타 포트 타워에 가셔서 여기서 전망을 쫙 보시고 다시 시내 가서 나머지 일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그러려고 합니다. 초밥 먹고 타워 볼 건데요. 같이 가실 거죠? 하카타 토요이치라고 어, 백엔스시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평일엔 열한 시, 주말엔 열 시 반에 오픈하는데 지금 오픈 전인데도 오픈런 하기 위해서 줄이 이렇게 길게 서 있습니다. 저도 줄 서서 초밥 먹고 타워 가겠습니다. 이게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다 초밥입니다. 와, 테이블은 굉장히 많고요. 웨이팅 하는데 와, 사람 진짜 많습니다. 초밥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이제 진짜 타워로 가보겠습니다. 베이사이드 플레이스 하카타 토요이치가 있는 건물에서 나오면요, 바로 타워가 보이고요. 그 옆에 나미하노유 온천이라고 있는데 그 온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온천도 한번 가보세요. 그럼 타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타워 마스코트인가봐요. 캐릭터 예쁘네요. 하카타 항을 홍보하는 홍보관으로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 깨끗하게 보기 편하게 정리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타워로 가보겠습니다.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ます。展望会です。下に参ります。
우와. 와, 오늘 날씨가 도와주네요. 와, 저 멀리. 하카타 항에서 부산까지 가는 페리도 있고요. 이렇게 날씨 좋을 땐 후지산을 가야 되는데 후쿠오카에서 웬 후지산 타령이냐고요? 후지산을 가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이런 날씨 좋은 날 가야 되는데. 하카타 포트타워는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달에 처음으로 개장을 했습니다. 총 높이는 백 미터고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전망대는 칠십 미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일본에 유명한 육 대 타워가 있거든요. 나고야 티비 타워, 그리고 오사카의 츠텐카쿠, 그리고 삿포로 티비 타워, 그 다음에 벳푸 타워, 그 다음에 제일 유명한 도쿄 타워, 그 다음에 바로 여섯 번째 하카타 포트 타워. 그래서 총 여섯 가지, 여섯 개의 타워가, 어, 일본을 대표하는 타워 육형제라고 합니다. 그 타워 육형제 중에 하카타 포트 타워는 막내입니다. 어, 삼백육십 도 전망을 쫙 볼 수 있고요. 무료 입장이고요. 오전 열 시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야경은 죽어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야경을 보기 위해 유료, 어, 후쿠오카 타워에 가가지고요. 야경은 보시고요. 또 낮에 여기 오셔서 무료로 어, 후쿠오카 전망을 즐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하카타 포트 타워.
ドアが閉まります。いっかいです。
짜자잔. 유료인 후쿠오카타워 그리고 무료인 하카타 타워포트 두 군데 보셨습니다. 낮에 오셔가지고요, 하카타 포트타워에서 하카타 항과 후쿠오카 시를 전망하시고, 그리고 밤에는 후쿠오카 타워에서 멋진 야경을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꼭 와보세요. 다음엔 어디 갈까요?